안녕하세요. 평촌서울나우병원 박종현입니다. 오십견에 대해서 병원에서 어떤 치료를 받을 것인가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내가 이제 오십견으로 병원에 오셨다. 그러니까 오십견이 정말 단순한 오십견이냐, 근본적으로 다른 병변이 있느냐, 병원에 오시면 진찰을 하고 엑스레이 찍고 필요하면 초음파나 MRI 찍어 다른 병변이 있는지 확인할 겁니다. 만약에 다른 수술적인 치료를 위한 병변이 없다면 오십견은 가장 중요한 게 운동치료. 운동치료라는 건 아픈 걸 참고 스트레칭을 하는 겁니다. 요즘에는 그 도수치료나 각종 운동치료가 많이 발달해 있고 실제로 치료사분들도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어깨가 심하게 굳으신 분들은 병원에 오셔서 운동치료를 받으시라고 합니다. 전문적인 운동치료를 받으시고, 내가 틈틈이 일상생활에서 항상 스트레칭을 하시고, 그게 가장 기본이고요. 내가 뭐 약을 먹으면 너무 속이 쓰려요, 무슨 알러지가 있어요, 그런 특별한 문제가 없으시다면 소염 진통제는 기본적으로 드시면서 가자고 해요. 약 드시고서 통증을 좀 가라앉히고. 그런데 이제 오십견이 약으로는 조절이 안 되는 분들 상당히 많아요. 통증 심하신 경우 굉장히 심하시거든요. 그런 경우는 적절한 주사 치료로 도움을 받자고 해요. 그 주사 치료라는 거는 아까 관절막에 염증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 염증을 가라앉히는 주사를 맞는 거예요. 여러 가지 표현들을 하더라고요. 주사 치료에 대해서 뭐 이걸 맞으면 재생이 된다, 강화가 된다. 근데 실제로 오십견일 때 뭐 맞아서 강화가 되고 재생이 되는 주사를 맞아서 내 증상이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그 염증을 가라앉히는 주사를 맞아서 증상이 좋아지는 거고, 어떤 식의 얘기를 하든지 결국에 그건 스테로이드 주사입니다. 그 스테로이드 주사라는 게 또 거부감들을 가지신 경우가 있는데, 저도 지금 어제 허리 삐끗해가지고 주사를 맞았고 스테로이드 주사 맞았고, 적절히 맞는 건 괜찮습니다. 내가 여러 가지 여건 때문에 주사 치료가 안 된다 그러시는 분들, 너무 오래돼서 이것저것 해도 계속 아프시다 하는 분들은 또 방법들이 있습니다. 수면 마취 잠깐 주무시게 하고, 제가 주무시게 하고 팔을 억지로 이렇게 꺾어서 굳어진 관절막들을 이제 풀어주는 시술을 하기도 하고요. 원칙적으로 치료를 3개월에서 6개월 이상 열심히 받았는데 호전이 안 된다라고 하면 관절경으로 여기다 구멍을 뚫어서 두꺼워진 관절막들을 풀어주는 관절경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는 약 드시고 안 되면 주사 맞고 내가 운동 열심히 하고 운동치료 받으시고 그러면 충분히 완치가 될 수 있는 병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정확한 치료, 그리고 다시 강조드리면 아파도 항상 스트레칭 하시면 충분히 나을 수 있다는 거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오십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회전근개 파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